어머머머머 어머머 어머머.
떨어질 뻔했어. 길이 어디야? 와, 세다 이거.
되죠? 아. 올라가라 올라가라.
겨울 같다 진짜 완전히.
<laughs> 갑자기. 야, 하루 사이에 여름에서 겨울이 됐어.
여기는 그랜드캐년 국립공원입니다. 어젯밤에 여기서 한 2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서 잠을 잤는데 막 눈 내리고 아침 기온이 0도였나? 잘 때는 무시동 히터도 켜고 전기장판도 깔고 해가지고 따뜻하게 잘 잤는데 무시동 히터를 켰습니다. 아침 좀 먹으려고 누웠는데
옷을 다 잔뜩 집어넣었는데 다시 또 꺼냈어.
클리어가
와, 야.
엄청나다.
색깔도 너무 예뻐.
진짜 우리가 하늘에서 천국에서 바라보는 것 같다.
여기 또 다르지?
그랜드 캐년이 짱이다. <laughs> 예쁘다 진짜. <laughs> 재활용까지 했어 빨대. 와, 이 뒤에 풍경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. 와.
아, 뭐야. 아, 사진 아니구나. <laughs> 갑자기.
그랜드 캐년이 엄청 큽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 차로 다들 이동하면서 포인트마다 보고 그래요.
쌀쌀한 날엔 라면이죠.
이거 먹고 하이킹을 열심히 해보자.
응, 똥라면.
미국은 국립공원이 엄청 큽니다 정말. 그래서 이 국립공원에 오면은 이 셔틀버스가 다 있어요. 코스별로 돌면서 내리고 싶은데 내려서 보면 되니까 되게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림 같다, 그림 같아. 와.
저기 봐. 와.
와.
똑 떨어지면 어떡해, 이거.
그런 걱정 좀 하지 마. <laughs> 이거 참. 여기서 어떻게 떨어지냐 여기서.
아, 몰라, 몰라. 다리가 저리 오잖아.
야, 이 지구가 이런 모습일 줄 몰랐다 진짜.
아,
그랜드 캐년에는 여러 trail 코스가 있는데 여기가 림 trail 코스. 절벽 옆으로 쭉 걸어갑니다. 지금 날씨도 너무 좋고 진짜 외계 행성 같아. 와, 지구에 이런 모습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.
나 여기 오니까 우주에 안 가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. 돈 굳었네.
대단하다. <laughs> 갈 수 있는 돈은 있고. <laughs> 아, 왜 그랜드 캐년 그랜드 캐년 하는지 알겠습니다. 진짜 하늘 위를 걷는 기분이다.
와.
마리아 뭐야? 희한하게 생겼다. 아, 저 집 봐. 너무 예쁘다.
와. 아직 겨울인가 봐?
변화가 너무 <laughs> 드라마틱하다 진짜.
와. 와.
와.
예쁘다.
어젯밤에 늦게 와서 잔 곳입니다. 근데 어제 늦게 왔고 또 밤에 비가 와서 다 진흙이었어요. 차가 빠질 뻔했는데 미끄러지긴 했어도 빠지진 않았습니다.
어머머머머. 아, 없어.
길이 어디야?
길이 어딘가?
어디가 출입구야?
더 저기 앞에.
왜 하필 길이 저렇게 진흙탕이야?
저 앞에 엄청 진흙이다.
상황 판단을 좀 해보고 나가자. 추진력을 얻어서. 오, 차 미끄러진다.
아, 조심해.
후, <laughs> 큰일 날 뻔했다. 아, 와, 너무 좁다 여기.
와, 진흙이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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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살았다, 살았어. 오, 씨.
아,
어이구, 살았다.
알았어.
아, 살았어.
응,
가자 이제.
응, 응. 아,
여기는 세도나입니다. 미국 서남부 쪽에 이런 대자연, 국립공원 이런 게 엄청 많아요. 지금 그래서 그런 데만 연달아서 다니고 있는데 이제 이 붉은 바위들이 비슷해 보이기 시작했어.
좋아. 좋은 현상이야.
멋있긴 멋있다. 딱히 길이랄 게 없어. 그냥 절로 쭉 가는 거야. 다 왔네. 왜 저 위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구만.
어머머머머, 어머머머.
떨어질 뻔했어. <laughs> 벨락이 저거야. 여기가 영적 기운이 막 소용돌이 친다고 해서
히피들이 많이 온다는 데였나?
그리고 뭐 사이비 종교 이런 사람들 한 번씩 꼭 오는 그런 데라고 합니다.
아,
<laughs>
좀 기운 받으려고 이 색깔 옷도 입고 왔는데. <laughs>
찜질방 영적 기운을 받아서 방바닥교를 창설하겠어.
내가 1호로 탈 테다.
<laughs> 방바닥교의 가입비는 1인당 1억입니다. <laughs> 기운을 받고 있다. 하늘로 날아갈 것 같아, 혜진아.
그래? 그랬으면 좋겠다. 올라가라, 올라가라. <laughs>
나 빌런이 될 것 같아.
그래?
어벤져스 어딨어? 다 물리치겠어.
에휴.
<laughs> 데스밸리를 시작으로 해서 밸리 오브 파이어, 지온 국립공원, 그랜드캐년, 세도나 이 지역을 계속 돌면서 느낀 거는 여기는 정말 여유 있게 국립공원 한 곳당 뭐 진짜 한 일주일, 2주 이렇게 머물면서
세상에. 쉽지 않아. <laughs>
만약에 이제 그렇게 한다면 정말 미국 사람들이 가지고 다니는 그런 캠핑카 정말 큰 거 그런 걸 갖고 다니던지, 하여튼 너무 좋은 곳이었어요. 진짜 보는 곳이 다 아름답고 멋있고 웅장하고 거대하고 크고.
아, 아. 날이 흐려도 좋고 비 와도 좋고 모뉴멘트도 갔잖아.
아 그러게 모누멘트도 갔었네. 예. 네, 여기는 애리조나주 피닉스시 옆에 있는 고스트 타운입니다. 옛날 그 서부개척 시대, 금강시대에 그 시대에 흥했다가 버려진 마을들이 굉장히 많이 있대. 여기 오면은 서부개척 시대의 그런 생활상 모습들 그런 것도 볼 수 있고 총잡이 대 총싸움 이런 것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아, 분위기 좋다.
응.
와, 와, 저런 거.
물탱크?
물탱크인데 이제 서부 영화 보면 꼭 저런 데 한 명 올라가 있다가 총 맞고 떨어지고, 물탱크 터지고.
어, 물탱크 터지고.
이거 완전히 한국으로 치면 민속촌이야, 민속촌.
그치.
아, 선인장 진짜 크다 이거.
어, 이거 진짜야?
그러게. 골드필 젤. 깜빵 규칙, 불평하지 말 것. 세 번째는 시끄럽게 떠들지 말고.
어머, 오늘 쇼는 없는 거야?
왜?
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써있잖아.
와, 이 쇼 보려고 왔는데 미치겠다. <laughs> 맥이 탁 풀렸습니다. <laughs> 아니, 총싸움 때문에 왔는데, 아, 진짜. 할 게 없다, 할 게 없어. 가자.
응.
<laughs> 진짜 우리가 여기 막 계속 리뷰를 보고 해도 그때만 한다라는 얘기는 없었잖아.
토요일, 일요일 날 낚였어?
주말에만 그걸 한다라는 거를 숨겨온 것 같아. 안 그러면 주중에 아무도 안 올 거 아니야.
지금 온 사람들은 뭐 다 낚여서 온 거야?
다 우리처럼 낚인 거지.
더위 먹었어?
잘 됐어. 그냥 지금 빨리 달려가지고 화이트 샌드의
일몰을 보러. 한번 틀어봐, 그 물.
노을 지는 게 예쁘다고 해서 <laughs> 보러 왔는데 지금 딱 이제 일몰 시간이야. 조금 늦었어. 한 10분 늦었어.
그래도 부지런히 와가지고.
희망을 잃지 말고 좀 달려보자. <laughs> 저 앞쪽에 아직 여명은 있으니까.
어, 어. 아, 그래도 인간 승리야. 열심히 와가지고.
저기 지금 사람들이 노을 보려고 올라가 있던 사람들이 있는데 이미 다 끝난 것 같아, 우리.
응. 그래, 끝났어.
<laughs> 아, 오늘 이렇게
끝났어. 열심히 왔는데.
다 뭔가 안 맞는다. <laughs> 진짜 한 10분만 일찍 왔어도 됐는데.
Yeah. And we had a bunch of old guys, and that got just about everybody home because
Because they were drinking.
Yeah, we'd go somewhere and it
<laughs>
너무 늦었다.
근데 그냥 이 풍경도 좋다. 그치?
너무 부드럽다.
내일 다시 와서 하얀 모래 봐야겠다. 내일은 더 안쪽으로 가보자. 여기는 지금 풀이 있고 화이트 샌드가 서울보다 더 크대. 그러니까 더 이제 안쪽으로 가면 이런 풀 없이 정말 하얀 모래 사막만 있는 거야. 풀로 가보자. 내일
문 열자마자 오자.
더워지기 전에 오자. 여기는 화이트샌드 근처 바로 가까운 곳에 있는 노지이고요. 어젯밤에 찾아와서 잤는데 아주 조용하게 잘 잤습니다. 해 뜨고 나서 보니까 풍경도 되게 예쁘네요. 네, 요 visitor center를 다녀왔는데요. 어제 우리가 갔던 거기까지밖에 지금 못 들어간다고, 그 위는 폐쇄돼 있다고 하네요.
우리는 더 들어가려고 하룻밤을 기다려서 다시 온 건데.
<laughs> 어제 오늘 계속 가는 곳마다 희한하네. <laughs>
아니, 그랜드 캐년이랑 지온에서는 바위 색깔 맞춰서 붉은색 옷을 입더니 지금은 또 화이트 샌드라고 밝은색 옷 입었어?
그럼 TPO가 얼마나 중요한 건데.
아이고, 얼굴만 동동 떠다니려고 그래?
모래는 정말 하얗고 저 안쪽으로 가면은 이 풀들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통제가 돼 있어 가지고 여기까지밖에 못 온다고 합니다.
살짝 보면은 눈 온 거 같지? 겨울에 봐왔던 그 사막 모래보다 더 이쁘잖아.
여기가 원래 바다였다가 솟아올라서 이렇게 형성된 지역이고, 그래서 이 모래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래와 좀 달리 이런 색깔이라고 합니다. 하나, 둘, 셋. 네. 여러분, 유자 되세요.
유자 되세요. 와.
안녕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